우와! 아, 너무 고맙잖아. 뭐냐고 진짜. 내가 쓴 거까지 여기 꽂, 꽂아놨네. 어, 나 이런 거 너무 너무 볼 때마다 기뻐. 내가 이런 존재가 될 수 있다니 진짜로. 스태프들도 다 친절하시고 굿즈들도 너무 마음에 들고 콘텐츠들도 다 재밌고. 아쉽게 사진은 못 찍었지만 앞으로 계속 옛날에 하면서 부키랑 놀 건데 또 기회가 있겠죠. 뭐야, 너 말을 왜 이렇게 예쁘게 하니? 하하하호호호호호. 맞지 맞지. 부키랑 데이트 너무 즐거웠어. 다음에 또 데이트하자. 짤랑이. 나도 짜. 짜증나 짜증나. 나도 짜증나. 아, 다음! 얼반 쿠션 너무 귀여움. 키키. 하하하하하하하. 아, 아 때리지 말라고! <laughs> 근데 포토이즘은 아쉽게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지 못해.